파세. 반갑습니다. 정기범 프로입니다. 짧은 숏게임 어프로치를 정확하게 컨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. 뒷땅, 생크, topping 이런 것들 경험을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. 뒷땅은 공 뒤를 치는 것을 뒷땅이라 하고, 생크는 이 안쪽에 맞아 가지고 오른쪽으로 나가는 그런 걸 생크라 하고, topping은 공 대가리를 때리는 것을 topping이라고 합니다. 그 세 가지만 안 나오면은 볼 컨택은 잘 된다고 볼 수 있겠죠. 자, 짧은 숏게임 어프로치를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체중과 대가리입니다. 대가리가 그대로 고정이 되어 있어야 되고 체중이 이동이 많지 않으면 됩니다. 기본적인 어프로치는 자, 오픈 스탠스를 쓰고 왼발이 뒤로 빠진 상태에서 체중이 한 6대 4나 7대 3 정도 왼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백스윙을 할 때 다시 오른쪽으로 체중이 오시면은 안 됩니다. 계속 6대 4나 7대 3을 유지한 상태로 백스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머리, 우리가 숏게임을 할 때는 머리를 크게 생각을 안 하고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손목을 쓰지 않아야겠다, 여기에 생각을 많이 하고 치시는데 머리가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. 퍼트 하실 때, 짧은 퍼팅을 할 때 머리가 움직입니까? 절대로 안 움직이죠. 백스윙에서 임팩트 때까지는 머리가 움직이지 않습니다. 머리 높이의 변화가 있지 않다는 거죠. 근데 대부분의 이 숏게임 어프로치를 하시는 분들이 실수를 할 때는 머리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는 형태의 백스윙을 많이 합니다. 백스윙 할 때 머리가 올라가고 다운스윙 할 때 머리가 내려가는 그런 희한한 동작을 하게 된다는 거죠. 말이 굉장히 잘 들리십니까? <laughs> 천천히, 최대한 천천히 보드랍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체중을 왼쪽에 6대 4나 7대 3을 두고 백스윙 할 때 머리를 고정을 시킨다 생각하고 백스윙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체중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만 가지만 않으면 머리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스윙은 안 나오겠죠. 제가 말하는 머리 고정은 백스윙 할 때 머리가 들리지 않으면 된다는 겁니다. 이렇게 머리가 들리게 되면 다시 내려오니까 좋지 않겠죠. 그래서 체중을 왼쪽에 두고 머리가 고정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면은 아주 깔끔하게 컨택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볼 위치는 약간 오른쪽에 두셔도 되고 중간에 두셔도 됩니다. 저는 아주 짧은 한 15m 이하의 어프로치는 오른발에 두고 치지만 일반적인 어프로치는 중간에 두고 칩니다. 이것은 제 기준입니다. 편한 데 두고 치시면 됩니다. 체중을 왼쪽에 두고 머리가 고정이 된 상태에서 백스윙, 여기서 임팩트, 아시겠죠? 요거만 잘 기억해 주시면은 아주 부드러운 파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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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프로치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제가 말을 하면서도 지금 이 전달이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하도 말이 빠르다 해가지고 말을 최대한 천천히 하고 부드럽게 하려고 하는데, 제 친한 친구들, 제 고향이 창원인데 창원에는 제 완전 친한 친구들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대요. 제 사투리가 창원 사투리인데 못 알아듣겠답니다. 와, 내가 그 정도로 말을 이상하게 했나 싶어갖고, 좀 차분하게 최대한 표준스럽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마 며칠 안 갈 거예요. 다시 본 모습으로 돌아오겠죠. 자, 공을 중간에 두고 체중을 왼쪽에 두고 백스윙 할 때 체중이 왼쪽에 있었으니까 백스윙 할 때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. 왼쪽에 계속 남아있고 머리가 들리면 안 됩니다. 또 머리는 그대로 있고 체중 왼쪽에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백스윙을 보드랍게 해서 빠세 이렇게 해주시면은 홀컵에 공이 들어가는 신기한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